Hello everyone. 오늘은 발레를 시작하기 전 바른 자세를 알아보려는데요. 지금 영상에 나오는 친구 보이죠? 하품도 시원하게 한번 해주고 지금 친구의 등이 힘이 축 빠진 상태로 허리가 굽어 있죠? 이 자세가 지속되어 자라게 된다면 목 통증과 허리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바른 자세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죠? 그럼 이제 발레 바른 자세를 알아볼까요?
We are Twinkle. Happy Twinkle Ballet. Twinkle!
바른 포인트 해주시고 무릎은 쭉 굽히고 허리도 쭉 굽혀주세요. 바른 자세로 키가 쑥쑥 자랄 거예요. 트윙클 발레를 통해 보다 자세하고 확실한 자세를 배워보세요.